호유의 대표 염모제인 프로마스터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유의 전태준 강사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프로마스터에 관심이 있어서 보고 계시겠죠? 오늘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또 어떤 색상을 갖고 있는지 기존에 프로마스터를 사용하셨던 분들이나 요번에 처음 사용하시려는 분들도 이해가 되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마스터의 세계로 인도하겠습니다. 호유의 대표 염모제인 프로마스터는 브라운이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브라운이 잔류를 한다면 다음에 시술하실 때 잔류하는 브라운으로 인해서 톤업이 덜 된다든지 또 채도가 약간은 탁하게 연출될 수 있는 방해 요소가 되기 때문에 호유에서는 브라운을 따로 분리를 해놨죠. 자, 그렇기 때문에 클리어한 색감, 또 믹스를 해서 다양한 컬러들을 좀 채도 선명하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을 가진 그런 염모제입니다. 총 컬러는 육십칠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 가장 좌측에는 내추럴과 엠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색상안을 기초로 한 여섯 가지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가장 좌측부터 ash, matte, gold, copper, 그 다음에 루비, 바이올렛, 어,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반사빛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옆으로는 액센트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액센트 컬러 역시 또한 육색상안을 기준으로 해서 여섯 가지의 반사빛을, 좀 더 강한 반사빛이죠. 어, 준비가 되어 있고, 맨 밑에는 블루 블랙까지 해서 총 일곱 가지의 액센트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액센트 컬러의 사용 방법은 보통 원하는 반사빛 염모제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믹스를 해서 채도를 조금 더 강하게 표현하고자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컬러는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이펙트 컬러 계열인데요. 액센트 컬러와 좀 차이점이 있다면 액센트 컬러는 채도를 강하게 해주는 염모제, 믹스용 염모제라면 이펙트 컬러는 분위기를 바꿔주는 믹스용 염모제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베이지, 또 무슨 무슨 스모키, 어, 이런 컬러를 원하실 때 이펙트 컬러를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믹스를 해주신다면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재미난 염모제가 되겠습니다. 베이지 계열과 루비를 믹스해서 시술하신다면 핑크 베이지, 또 스모키 그레이와 루비를 믹스하면 스모키 핑크, 뭐 다양한 트렌드한 컬러를 손쉽게 만들어주는 그런 염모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이펙트 컬러입니다.
가장 오른쪽 끝에 있는 엘티와 엘티에스에이치는 tone-up을 시켜주는 염모제로서 버진헤어에 엘티를 사용하시게 되면 십일 레벨까지, 또 엘티에스에이치를 사용하시면 십사 레벨까지 tone-up을 시켜주는 무색 투명의 염모제입니다. 반사빛이 없기 때문에 반사빛이 있는 염모제와 믹스를 하시면 채도를 조금 낮춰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해주는 염모제입니다. 프로마스터의 넘버링 보는 법은 간단한데요. 맨 앞에 적혀있는 알파벳이 반사빛을, 색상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숫자는 채도를 뜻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에이 구십팔 염모제다. 그러면 A, 애쉬 반사빛을 가지고 있는 구, 채도는 구 톤에 팔, 레벨이 팔 레벨로 완성된다. 그런 뜻이죠. 사 레벨 버진헤어를 팔 레벨까지 tone-up을 시켜주는 염모제입니다. 자, 가운데에 있는 숫자의 채도의 의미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호유에서 자체적으로 기준을 정한 거예요. 일은 진하고 십은 연하고, 그래서 숫자가 높아질수록 들어있는 색상의 채도 진하기는 좀 연하다. 숫자가 낮아질수록 반사빛 채도의 진하기가 강하다. 이렇게 표시를 해 놓은 거기 때문에 레벨이 올라갈수록 채도가 좀 연해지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진해지는 거는 똑같습니다. 자, 반사빛이 알파벳, 맨 뒤에 있는 숫자가 레벨, 어, 요거를 꼭 기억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프로마스터는 칼라뿐만이 아니라 성분에도 굉장히 신경을 쓴 염모제인데요. 호유의 슬로건이 Color Your Heart, 헤어 컬러로 마음의 행복을 선사하다 입니다. 염색을 즐기기 위해서는 데미지, 냄새, 자극 이게 적어야 되겠죠. 호유는 오랫동안 염모제만을 만들어 온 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성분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 회사입니다. 테크놀로지도 큰 변화가 있는데요. 모발 케라틴 단백질에도 포함되는 필수 아미노산의 일종인 리신을 배합하여 모발의 정돈감이 향상되었습니다. 염색 후 모발 데미지 때문에 머리가 부하게 퍼지는 현상이 줄어들고 부드러워지고 좀 더 차분하게 이미지가 연출되기 때문에 손상도 면에서 확실히 줄어드는 것이 느껴집니다. 트리트먼트 터치, 라놀린과 beeswax를 배합해서 매끄러운 질감으로 완성시켜 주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라놀린은 지질을 보충하여 보습 및 부드러움을 선사해주고, beeswax는 벌꿀 성분으로 큐티클에 흡수돼서 윤기와 보습을 선사해줍니다.
자, 지금까지 프로마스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프로마스터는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브라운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투명한 색감을 갖고 있다. 어, 믹스를 하더라도 칙칙해지지 않는다. 또 두 번째로는 이펙트 컬러를 믹스해 줌으로써 트렌디한 컬러를 바로 손쉽게 만들어 쓸 수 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컬러를 즐기기는 하지만 모발에는 좋은 성분을 갖고 있다 라는 특징입니다. 프로마스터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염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성심성의껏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살롱과 미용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앞으로도 계속 만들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 프로마스터와 신프로마스터의 색상 비교를 위해서 모속 테스트한 자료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진해졌네요.